피해자 개개인의 상황을 예리하게 살피고 법조문을 꿰뚫는 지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드리는 버클리 법률사무소.
제가 미국 유학 생활 중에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는데 그때 마침 버클리 법률사무소 쪽에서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그때 제가 받을 수 있었던 혜택들을 꼼꼼히 잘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객들의 큰 만족. 버클리 법률사무소.
유명 화가를 배출해내고 있는 대회인 스칼라스틱 어워즈에서 한인 학생들이 금상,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갈수록 작품성의 기대치를 넘어서는 실력으로 미 주류 사회 속 한인 학생들이 많은 수상에 올라 눈길을 끌었습니다. 수상 학생 가운데 패션 작업 부문과 드로잉 부문 등 총 3작품에서 금상과 가작을 휩쓸은 최윤정 양, 은상 드로잉 부문 조수빈 양, 드로잉 부문 등 2작품에서 이채홍 양이 금상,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들 수상작은 시애틀 다운타운 소재 코니시 아트대학에서 한 달 동안 전시되며 수상 작품 전시는 1월 13, 15, 17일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1월 20, 23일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